사시 예불 하다가요.
예.
스님이 요를 보고 뭐가 그냥 반짝반짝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 스님이 이리 아무리 봐도 모르시니까 이제 계속 이제 사시 예불 하던 중에 계속 하고 있는데 자꾸 스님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또 여기까지 올라가셨어요.
예.
이게 아무리 봐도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총무님 부르셨어요. 총무님 눈이 안 보이시니까.
음.
총무님 봐도 안 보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혹시 신도님들하고 같이 불자님들하고 같이 왔는데 저는 이게 딱 보이더라고요.
어.
저거 뭐가 있다 이제 이랬는데 스님이 나중에 보시더만 <laughs> 예, 예.
네. 네.
그러시는 스님이 이제 삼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때 그 광경이 어땠어요?
좋았죠.
음.
<laughs> 이제, 이제 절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고 이러니까 저도 절 처음이에요.
음.
이, 예, 여기 안 다녔다가 예, 여기 와서 이제 스님 뵙고 이래 계속 다니고 있는데 지금 기도를 붙여놔갖고 기도하는 중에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예. 예. 음. 어.
저는.
그럼 결국은 우리 그 처음 발견하신 분은 우리 박윤성 보살님이시네요.
예, 이제 스님하고 이제 다른 보이는 사람은 보이고 안 보이는 사람은 또 안 보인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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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아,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아, 저 뭐가 있네 이래 이제 했죠, 제가.
예.
근데 다른 분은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예. 당시 느낌은 어땠어요? 우리 보살님. 그때 그 기분이.
아우, 막 소름 돋더라고요, 처음에는. 진짜 나 싶어갖고 몰랐다가. 그냥 뭐 애들 또 일단 건강하고 전에보다 좀 이 성격이 많이 좀 누구는 좀 명랑하고 아들이 좀 성격이 조금 험했는데 많이 밝고 많이 웃고 농담도 많이 하고 예, 그게 좀 좋더라고요, 저는.
예. 음. 스님하고 인연되기 그 이전하고 그 이후하고 확실히 달라요?
아, 예, 틀리죠. 예, 하고 나서.
예.
예.
제가 다른 사찰에서도 한 본 적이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참 볼 때마다 신비롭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근데 막상 우리 또 이렇게 성봉사에 우담바라가 이렇게 놔두니까
네. 음.
스님, 저희 스님이 현오스님께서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필 것이라고 스님께서 종종 말씀하셨거든요.
어. 예, 예, 예.
아주 마음이 엄청 벅찼죠.
음. 예.
스님 마음이 따뜻하십니다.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어, 아픈 사람을 위해서 참 모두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애쓰시는 분이고요. 나름대로 또 대체의학도 공부하시고 해가지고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게끔 많이 도움을 많이 주시는 분이죠.
예.
기도를 열심히 하시니까 언젠가는 이 도량에서 많은 상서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스님을 믿습니다.
음. 음.
그 지금 현오스님이 여기 당리에 오시게 된 게 몇 달 안 됐거든요.
예.
두 달 남짓 됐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사시예불을 계속적으로 하시는데 지난주 월요일 정도, 월요일 정도 사시예불 하시고 중간에 그 보살님들한테 지금 약사 부처님 있는 데가 불이 뭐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이렇게 번쩍번쩍 하는 것처럼 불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것 같으니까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살펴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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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그때 밖에 있다가 말씀하셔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봤는데 그 티비나 뭐 이런 그 매체 같은 데서 보던 우담바라 비슷한 게 있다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가까이 가서 보니까 진짜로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사진도 찍고 이제 거기서 보신 보살님들은 바로 삼배도 하고 사진도 뭐 폰으로 전송해달라고 한 이런 분도 계셨고요.
음. 음.
예, 예, 되게 신기했죠.
음.
그 우담바라 하면은 요즘에서는 이제 얘기가 조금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본 건 또 처음이니까요. 예. 그 다음에 그 약사 부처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는데 그 약병에 또 이게 우담바라가 폈으니까 더 신기했죠. 엄청 좋아하셨죠.
네.
그 스님이 여기서만 여기 이제 오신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전에는 서울에도 계시고 양산에도 계셨는데 그 우담바라 발견하기 전에 그 기존에 알고 계시던 보살님들, 불자님들이 좋은 일이 좀 있으셨거든요.
예.
그 이전에도 뭐 자제분들 중에서 부부가 된 지는 십몇 년 지났는데 불임이라서 이제 고생을 하다가 공덕을 쌓으니까 이번 해 이제 태아가 들어선 지 칠 주 됐다고 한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애가 없어가지고 있는데 스님이 아, 쌍둥이가 태어, 쌍둥이가 있다, 쌍둥이가 아니라 애가 두 명이 있을 거다 그랬는데 그 처사님은 무슨 지금 애 한 명도 없는데 두 명이나 있냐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쌍둥이를 낳아가지고 예, 그런 분도 계셨고.
예. 음. 음. 그럼 우리 예, 예.
경신년 지나고 이제 정유년이잖아요. 정유년에는 또 이렇게 그 새로운 이제 자제분을 이렇게 갖게 되는 그, 그런 소식이 많이 들려왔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밖에도 모셔져 있는데 그 배를 만지면 이제 예, 저, 예, 포대화상 배를 만지면 좋은 네.
포도야상.
일이 많이 생긴다.
예.
뭐 득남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거기서 또 그래 된 건지, 예, 그 이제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네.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병원 가면 이제 디스크라고 그런 분도 계셨는데 이제 스님께 인연이 닿아가지고 찾아오면서 뭐 천도제도 드리고 기도를 좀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네.
네. 네.
나중에는 이제 걸어서 자기 힘으로 걸어서 다닐 만큼 이상 없이 고통 없이 다닐 만큼 이렇게 나아지신 분도 있고, 어떤 보살님은 결혼 생활을 하신 지가 한 삼십 년, 사십 년 되셨는데 웬, 어느 생각부터 그 부부 사이에 대화가 없었는데 이제 기도를 하고 집에 갔는데 처사님이 밥을 해가지고 예, 공양을 차려놓고 기다리시더래요.
예. 네. 어. 음.
그래가지고 한마디 말씀도 없으시다가 그날따라 갔는데 아, 왔냐고, 아, 미안했다고 그 한마디에 이렇게 눈물을 펑펑 흘리시면서 좋아하시던 그 보살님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예, 약사 부처님을 모시기 때문에 아픈 불자님들이 오셔가지고 뭐 아픈 불자님들이 나와서 주위 분들에게 이렇게 소식을 들으면은 소개를 많이 해주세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음. 인연이 닿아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건강해져가지고 가시는 분들, 그런 쪽이 참 자랑이죠. 돌할배라는 것이 이제 처음에 예, 예, 돌할배라는 것이 이제 처음에 그냥 생각 없이 들었을 때는 이런 정도 무게였는데 이제 기도를 탁 올리고 이걸 탁 들어보면은 이 무게감이 이전에 처음 들었을 때보다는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는, 예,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시더라고요, 보살님들이.
아, 돌 할배입니까? 할매가 아니라. 예. 음. 음. 예. 음.